무릇 지킬 것. 이남선 2023년 9월 17일. 지혜와 명철은 쉬 얻으리라 생각 말며 귀한 값 치르려 애쓰라. 반드시 좋은 대가 돌아오리라. 진리와 정의는 사고서 팔지 말고 내 곁을 떠나지 않게 하라. 즐거움과 평안이 머물리라. 생각이 혼미하면 분쟁과 근심이 매복했다 뛰쳐나오고 마음이 악해지면 재앙과 원망이 강도같이 덮치리라. 독주는 붉은 빛이 아름답고 포도주는 순하게 내려가나 뱀같이 물고 독사같이 쏘리니 상해도 감각이 없다 하리라.